차에서 피자와 팥빙수로 간식을 드시고 계시는 엄마. 팥빙수. 이거 처음부터 찍진 않고 다 잡숴갈 때 찍었어. 엄마 그래도 그 한쪽은 그렇게 맛있게 잘 드시네. 얼굴 오늘은 좀 괜찮아.
어,
붓기가 좀 빠졌어. 이거 피자 이거 큰 거야. 이거 이거 이 큰 거 이걸 엄마가 이렇게 잡줬어.
많이, 응, 응,
그래서 지금 요 피자 두 쪽은 엄마가 이제 싸가지 가실 거야. 간병사하고 환자들 나눠 먹게. 엄마를 위해서 내가 이거를 가져왔어요. 엄마 오늘 점심은 피자.
응,
응.
고마워.
음, 엄마가 뭐든지 이렇게 잘 잡수시니까 좋아. 어제 다리가 가져온 밥도 잘 잡수더라며.
응,
한 그릇 다 먹었어?
응, 응. 미역국, 미역국 같죠.
응, 응. 이렇게 잘 잡수면서 병원 식사는 그냥 깨작깨작 몇 숟가락만 드시고. 아무튼 팥빙수는 그래도 내가 거의 다 먹었어. 엄마 숨도 헐떡이지 않고 그러니까 좋다.
응.
진짜야.
우리 집에 그 있으면 이렇게 하나 왔어.
아,
걱정했으면
걱정 많이 하더라고.
응, 딸이 오신다 하니까.
응. 걱정 많이. 엄마는 참 행복이야. 자식들이 다 걱정하잖아. 엄마 걱정하고 또 그치 찾아오고. 지금 정원에서 엄마하고 식사를 하려고 점심을 밥을 받았어 여기서. 이거 명희야 너 다리 너 이 다리나 여기 와서 식사해도 돼. 이렇게 밥상 갖다 준다 여사님 여사가. 오늘 엄마는 이 쌀국수하고 잡수실 거야.
응,
그리고 나머지 밥은 내가 먹을 거야.
응,
<laughs> 이건 내가 내가 먹을게. 엄마 그거 잡수고 국수 하나 후루룩 잡숴요.
응,
응. 월남쌈도 있다 여기. 엄마가 지금 이렇게 한 젓가락 무에 싸서 잡수는 거야.
응,
아이고 엄마는 세 장이야 이거.
응.
자꾸 엄마 딸 챙기지 않아도 돼요. 엄마 딸은 뚱땡이라서 응, 하나 더 있어.
또, 아,
딱 잡어.
응, 응, 응,
뭐 엄마 야채는 먹어야 돼. 야채는 먹어야 돼. 맛있어?
응.
엄마 나 갈게요. 네, 여기 여기서 햇빛 쬐고 잘 지내세요. 네. 식사하셨으니까 한, 한 이십 분 정도 앉아있다 들어가요. 네, 안녕. 네.